이홍규 대표님이랑 이렇게 울부자 제가 거의 1년 동안 서울 상권 임장을 같이 하고 있죠.
네네.
와, 진짜 1년이다.
그러니까 지금 12월 1월부터 했으니까 지금 이제 10번 진행을 했죠.
그러니까요. 10번.
네.
저희가 어디 어디 갔었죠?
서울대 입구 갔었고요. 그리고 상암 DMC도 가고 이제 압구정 뭐 그리고 저희가 갔던 데가
용산도 갔었고, 그리고 가장 많이 변하고 있는 동쪽에 거기 어디지?
용산도 갔었고
동대문구에 청량리 갔었잖아요.
청량리. 네네.
정말 많은 곳을 함께 했는데요. 제가 지금 서울에 있어요. 지금 문래동이죠. 오늘 문래동 창작촌을 좀 봤잖아요.
네. 네네.
여기 상권은 특징이 어떤가요?
문래 창작촌은 원래 철공소 위주로 되어 있던 그런 지역에 그 젊은 예술가들이 저렴한 임차료 때문에 많이 모여들었었어요. 그래서 원래는 사진 출사하는 장소로 유명했었는데 코로나 전후 시기에 소위 힙한 가게들이 많이 몰려들은 상태고, 재밌는 게 지금 현재 창작촌에서 장사하시는 분들 얘기하시는 게 매주 새로운 가게가 생긴대요.
그래, 맞아요. 정말 그 정도의 매주?
거의 저도 지금 오랜만에 창작촌을 한 달 전에 갔었고 지금 또 갔는데 또 새로운 공사 현장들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럼 권리금이 좀 많이 형성돼 있나? 작은이가 또 많이 생기는 거 아닐까요?
권리금 그런 것도 있는데 지금 들어갈 수 있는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권리금이 크게 형성된다라기보다는 월세가 예전에 철공소가 있고 이제 그 당시 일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식당이 있던 시기보다는 거의 2배 이상까지도 많이 올라갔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건물주 입장으로는 당연히 비용을 높게 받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고, 근데 반대로 예비 창업자 입장으로도 그런 공간에서 내 브랜드에 대한 공간 연출을 하고 싶은 분도 되게 많기 때문에 인근에서도 나 창작촌 같은 공간에서 좀 고깃집이나 장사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일단은 이제 많이 사람들이 이제 창작촌, 문래동하고 창작촌 하면 되게 이제 아는 곳이 되어버리니까 이게 브랜드 가치가 되어버리니까 그 안에 입점하려고 하는 힙한 젊은 창업가들이 들어왔는데 지금 이제 손바뀜이 되고 있으니 임대료가 높아졌다.
네. 네.
어제 저희가 방문했던 곳이 어떤 곳이죠?
어제 갔던 곳이 공덕, 마포, 그리고 대흥 상권을 다녀왔습니다.
저 깜짝 놀랐어요. 주거랑 오피랑 노포가 섞여 있는 모습을 보고 또 프랜차이저가 안 보이는 모습을 보고 많이 안 보이는 모습을 보고 되게 특이하다 생각했는데 어제 저희가 임장했던 거 요약 정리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일단 마포와 공덕 상권은 실제 많은 분들이 오피스 상권으로만 알고 계신데, 오피스 상권 그리고 안쪽에 이면 먹자골목을 더 지나가게 되면은 상당히 많은 아파트 배후 지역이 있는 장소고요. 그리고 대흥 상권 같은 경우는 실제 인근에 재개발이 진행되면서 아파트들이 많이 늘어났고 그 덕분에 학원가가 한 2015년 정도부터 이미 잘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맞아요.
그래서 이미 대흥 쪽 학원가는 형성된 지가 한 8년에서 9년 정도 된 상태이긴 한데 재밌는 거는 지금도 계속해서 확장을 해 나가고 있고요.
맞아요.
그리고 서강대역 인근에도 지금 역세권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고 염리동 쪽에 재개발 진행사항도 많기 때문에 시간이 더 지나가게 됐을 때는 지금의 다세대 주택들이 아파트로 변모하게 될 거고 그럼 대흥역 쪽에 어떤 학원가로서의 역할이 더 많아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 계속 이제 변할 곳이니까 저희가 상가를 투자를 해도 전 괜찮다고 느꼈거든요.
네네.
계속 개발이 진행될 곳이니까 열심히 발품을 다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리고 경의선 숲길 라인을 중심으로도 젊은 친구들이 찾아올 수 있는 그런 핫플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고 지금도 잘 운영이 되고 있고요.
맞아요. 되게 핫하더라고요.
네네.
인테리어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저렇게 기발한 생각을 하는지.
네. 뭐 벚꽃 필 때라던가 가을 시즌이 더 무르익게 되면은 주말에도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고 있고 실제 매출도 상당히 잘 나오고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피스 상권과 주거 상권 사이에 사람들이 휴식할 수 있고 소비할 수 있는 그런 멋진 공원이 있다라는 것 자체도 인근 지역에 주는 영향도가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
경의선 숲길 맞죠?
네네.
2시에 시작해서 밤 11시에 끝났습니다.
네.
<laughs> 오실 때 빡시게 <laughs> 준비하고 오시면 돼요. 운동화 신고 편한 옷차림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희 11월 임장 공지 곧 올려드릴 테니까요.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자로 돼 있는 공간이 있고요. 지금 대흥역 인근의 신수동, 대흥동 쪽이 지금 주거상권 새롭게 아파트가 생기면서 학원가로 많이 퍼져나갔거든요. 그리고 마포 공덕 대흥에서 우리가 제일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거는 경의선 숲길입니다. 사실 이 부분 때문에 상권에 대한 확장이 되게 많이 진행이 됐어요. 그리고 마포라는 지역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게 뭐가 있냐면은 마포가 되게 예전부터 거의 50년대 6.25 끝난 이후부터 거의 구시가지로 자리 잡은 그런 메인 도심 지역 중 하나거든요. 그래서 마포라는 그런 포구가 있었기 때문에 마포 포구를 중심으로 자리 잡았던 공간들이 지금도 많이 남아있다라고 해요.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거는 그 소비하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지금 1번은 그 공덕 족발로 유명하고 전집 있고 그 시장 쪽 라인이고, 2번은 여기가 지금 도화동 먹자골목 플러스 갈매기 골목 거리고요. 그리고 지금 3번 라인이 용강동 먹자골목 메인이고, 4번이 이제 경의선 숲길로 새롭게 만들어진 그런 라인인데, 실제 1번은 제외하고 2번하고 3번 같은 경우는 예전부터 활성화됐던 지역입니다. 인근에 아파트가 있기 전에 큰 오피스가 들어오기 전에도 나름의 상권들이 마포라는 포구가 활성화됐을 때부터 있었고, 왜 마포 숯불갈비라는 표현 많이 쓰잖아요. 실제 마포 쪽을 돌아다니면은 갈비집이 되게 많아요. 갈비집이 많은 이유는 그 예전에는 향신료가 많이 귀했었는데, 예전에 고기에다가 포구에서 나오는 소금을 바로바로 뿌려가지고 그렇게 구워 먹는 그런 문화가 예전부터 있었대요. 그래서 구이 문화가 발전이 됐고, 그래서 주물럭 갈매기 거리도 있고, 지금 용강동 거리에도 거의 70% 이상은 다 고깃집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프랜차이즈는 한 두 군데뿐이 없어요. 청기와타운이랑 원조무한집 정도, 나머지는 다 개인 매장들인데 실제 개인 매장들의 매출액이 상당히 잘 나오고, 어설프게 프랜차이즈가 들어가거나 개인 형태로 만들어낸 가게를 용강동이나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잘 안 되는 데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마포라는 지역에 좀 살아남기 어렵다. 그리고 아까 살아남기 어려운 게 구시가지로 활성화되어서 노포가 많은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특징이 상권이 면으로 형성되지 않고 다 선이에요. 보통 이면골목에 먹자가 활성화되면은 대로는 선으로 돼서 거기에 보통 판매점, 뭐 카페, 아니면은 뭐 통신사, 의류 관련된 잡화들이 들어가서 앞층을 메꿔주고, 뒤쪽으로 가면은 이제 먹거리 식당이나 이제 주점 같은 게 형성이 되는데, 이 공간이 하나의 골목이 아니라 그 안쪽 골목, 그 안쪽 골목 뻗어나가는 골목까지 형성이 돼 있으면 구멍이 많아서, 구멍이 많다라는 거는 창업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선택지가 많아지거든요. 그런데 마포 공덕은 선택지가 그 라인이 아니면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 라인에 이미 노포들이 잘 자리 잡아 있고 공간들이 그 골목 지금 빨간색 선으로만 집중되기 때문에 어설프게 벗어나 있으면은 굳이 그곳에 갈 이유가 생겨나지 않죠. 그리고 마포 공덕 쪽은 연령층이 좀 되게 높아요. 그런데 이제 경의선 숲길 쪽에 이제 가게들이 생겨나면서 젊은 층들이 좀 찾아오는 공간들이 됐죠. 그래서 지금 1번, 3번 같은 경우는 주말에도 어느 정도 활성화가 되는데 1번이나 2번 이런 지역들 인근은 일부 공간은 활성화가 됩니다. 그 공간은 사람들이 그거를 먹기 위해 찾아가는데 상권으로 지역으로 볼 때는 1번, 2번 지역은 사람이 없어요. 반면에 경의선 숲길 쪽은 주말에도 사람들이 찾아가는 광역상권으로서도 형성이 됐죠. 배후는 거주하는 사람이 1번, 일하는 직장 인구가 2번, 3번이 외부에서 들어오는 인구인데 예전에 공덕 마포는 굳이 찾아올 이유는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경의선 숲길 때문에 찾아올 수 있는 요인이 생겼고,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싹싹 들어간 공간에 정말 오래된 공간들이 많고, 여기가 동림장이라는 데인데 여기 보면은 살짝 보고 가시죠. 지금은 바로 운영하고 있어요. 바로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가 제가 요거를 보고 아, 마포 종점이 거기구나를 알았거든요. 보면은 예전에 마포 종점이 있고 했을 때부터 되게 오래된 민박 시설이래요, 실제. 그리고 가장 오래됐다라는 표현을 쓰긴 한데 사실 오래됐다라는 표현은 지역마다 자기들이 오래됐다는 게 있어서, 아무튼 예전에 모텔로 운영되던 공간 그대로 또 안에는 지금 현재 다 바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쪽에는 저렇게 식당가들이 예전부터 있던 공간들이 되게 많아요.
종종 저런 안쪽에 있는 매물들이 엄청나게 비싼 권리금으로 나오는데 신규 창업자 입장으로는 들어가기가 애매한 게 어쨌든 저 공간이니까 사람들이 찾아가는 거지 내가 새로 만드는 공간으로서의 매력도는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재개발에 대한 이슈가 사실 언제 재미일지 모르기 때문에 쉽사리 큰 돈을 주고는 못 들어가요. 보통 막 2억 5천, 3억 얘기하고 막 그러거든요. 가끔씩 나오고. 근데 문제가 대로라고 생각하고 만났는데 가게 위치를 보니까 이렇게 안쪽에 있는 가게들이라 하면은 사실 저 공간한테는 좋을 수 있으나 내가 들어가는 업종으로는 안 좋기 때문에 쉽사리 들어가진 않고 거래가 잘 안 되죠, 그렇게는. 근데 현재 운영하시는 대표님들 입장으로는 굳이 싸게 팔 이유가 없네요. 그래서 계속해서 최대한 오랫동안 운영하는 게 가장 좋지 않나, 저분들 입장으로는. 실제 저녁이나 이럴 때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방문합니다. 이런 골목 라인들이 계속 있어요.